이거 내 거야. 먹어야지. 나 혼자.
안 돼, 내 먼저 먹을
내 거야.
뭐야?
하지 말고 우리 게임을 통해서 먹자.
좋아?
게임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곰젤리 다섯 개를 숨긴다. <laughs> 아, 맞아요. 다 금이에요. 두 번째, 일 분 안에 찾는다. 세 번째, 더 많이 찾은 사람의 승리. 네 번째, 더 많이 찾은 사람이 하얀색 곰젤리는 먹을 수 있다. 십조인. 그래서 게임으로 넘어간다.
나무 간다.
시작!
자, 세찬이 거 다섯 개 먼저 엄마가 숨길게요. 엄마가 먼저 세찬이 걸 숨길게요. 엄마 다 숨겼어요. 찾을 준비 됐나요?
네!
그럼 젤리를 찾으러 출발할까요?
네!
자, 빨리 찾아.
시작! 찾으세요. 장난감 방으로 가세요.
하나 봐봐. 있는데?
찾아보세요. 어디다 꾹꾹 숨겨놨을까요?
여기 없어, 여기. 어디나, 산절리. 산절리 없어, 머리 살아있나.
엄마는
없네.
없네. 못 찾았어요.
엄마는 여기.
세찬, 세찬이 거 여기 하나 숨겼고, 여기에다가도 하나 숨겼고, 여기에다가도 숨겼었고, 여기 위에, 여기 위에도 엄마가 젤리를 숨겼고요.
어디?
여기 자동차! 여기에다가 숨겼네. 자, 이건 세찬이 젤리예요. 다섯 개만 먹어요. 자, 미나 거 이제 숨길게요. 미나야, 엄마 다 숨겼거든? 미나 찾을 준비 됐나요?
네!
음, 자, 일 분 안에 다섯 개를 찾아야 돼요. 시작!
아, 나 모르겠어. 어, 여기 하나.
하나.
내가 여긴다.
시간이 다 되고 있습니다. 십 초, 십오 초, 십오 초 정도 남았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네, 하나, 하나. 하나라도 찾았네요. 어, 남은 젤리는 미나가 먹게 되었어요. 자, 엄마가 알려줄게요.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음, 여기 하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있었습니다.
괜찮아, 누나가 이겼어. 누나 한 개라도 살았다. 학교에서 제가 승리! 맛있어.
끝나요. 끝나요, 빨리.
하고 주라고 해, 주라고 해, 주라고 해. 주연이, 주연이. 젤리 찾기 게임 해본 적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기다리고 있을게. 널. 좋아요는 꾹! 구독은 꾹! 알림은 꾹!